걸그룹 티아라 출신 지연이 건강상의 이유로 솔로 팬미팅을 연기했다. 지연은 이십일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좋은 소식만 들고 찾아뵙고 싶은데 또다시 기다림을 드리는 것 같아 마음이 무겁다. 며 구월에 예정되어 있던 홍콩 팬미팅을 연기하게 됐다. 고 밝혔다. 이어 제 이름만으로 팬들을 만나는 첫 솔로 팬미팅이라 저도 팬분들만큼 기대를 많이 했다. 하지만 제 건강 상태로 인하여 연기하게 된 것에 대해 너무 죄송한 마음뿐이라며 열심히 치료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겠다. 고 전했다. 구 년 티아라로 데뷔한 지연은 지난해 엠비케이 엔터테인먼트와 이별했다. 이후 지난 오월 중국 연예기획사 롱정과 전속계약을 맺고 홀로서기에 나섰다. 이하 지연 인스타그램 글 전문. 안녕하세요. 지연입니다. 다들 잘 지내시나요? 좋은 소식만 들고 찾아뵙고 싶은데 또다시 기다림을 드리는 것 같아 마음이 무겁습니다. 구월에 예정 되어 있던 저의 홍콩 팬미팅을 연기하게 되었습니다. 팬분들께 안 좋은 소식을 들려드리게 되어 죄송합니다. 제 이름만으로 팬들을 만나는 첫 솔로 팬미팅이라 저도 팬분들만큼 기대를 많이 했었습니다. 하지만 제 건강 상태로 인하여 연기하게 된 것에 대해 너무 죄송한 마음뿐입니다. 열심히 치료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와이티엔 스타 김하연 기자, 더블유아이티에이치에이와이케이아이엠 골뱅이 와이티엔 플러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출처는 지연 인스타그램.